너네 동물 다큐 좋아하니? 안 좋아해요? 나 최근에 보고 엉엉 운 게 있는데 추천해줄까? <laughs> 사자다큐레전드를 쳐봐, 유튜브에. <laughs> 왜? 나 그거 보고 진짜 통곡했는데. <laughs> 엄마 사자의 고군분투기라고. 엄청나요, 여러분. 알아요? 혹시 내용? 몰라요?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동물.
왜요? 나 어렸을 때부터 다큐 되게 많이 봤는데. 재밌어요. 근데 그게 너무 슬픈 게 뭐냐면 또 눈물 난다. 애 셋을 낳고 사자 부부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 근데 인간에게 터전을 뺏긴 다른 사자 무리들이 그 터전으로 들어온 거야. 영역 싸움 하는 거 알죠? 게다가 걔네 고양이잖아. 고양이는 영역동물이잖아요. 겁나 싸워. 근데 거기는 암사자가 세 마리가 네 마리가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세겠어? 숫사자가 죽어요. 애기 아빠 죽는단 말이야. 이 애기 엄마가 애 셋을 데리고 도망을 가요. 도망가다가 악어한테 막내를 잃어요. 거기서 한번 울었고. 그리고 또 이제 도망갔다. 근데 어디로 갔냐면 물소떼 근처에서 정착을 해. 잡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물소가 겁나 피지컬 좋은 거 알죠? 그래서 이 엄마가 혼자 아기를 먹여야 되기 때문에 엄청 전략을 짜면서 막 새끼 소를 먹였다가 성체소, 아성체 있죠, 약간. 청소년기 소를 먹였다가 막 이래요. 근데 어느 날 불러도 애들이 오질 않아. 보니까 제일 애끼던 큰 딸의 뒷다리가 질겨져 있어. 왜? 물소 대장이 빡쳐가지고 걔를 공격한 거야. 물소 뿔에 피가 묻어있어. 엄마 사자가 열받아서, 원래 엄마 사자는 물소한테 못 덤벼요. 물소는 2톤 가까이 된대. 엄마 사자 몇백 킬로인데 너무 빡쳐가지고 물소 여기를 다 뜯어버려. 덤벼가지고. 거기서 또 2차 오열. 그 마음이 뭔지 알겠으니까. 그러는데 그 와중에 이 엄마랑 맨 처음에 싸웠던 그 무리 있지? 그 중에 여자 대빵이 이 엄마한테 눈을 잃어요. 그 눈이 나가서 실버 아이가 돼. 그러니까 닉네임이 실버 아이야. 실버 아이가 등장을 하는 거야. 엄마 지금 힘이 빠졌잖아. 그치? 그래도 악에 맞춰서 겁나 또 싸워서 이겨.
응.
실버 아이 부하들이 뭐야? 우리 리더 뭐야? 이렇게 된 거야. 왜 줘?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실버 아이가 버림을 당하고 이 밑에 있던 여자들이 이 엄마 밑으로 들어와. 야, 너무 재밌지 않냐? 이거 너무 재밌지? 근데 물소 떼 열받아 안 받아? 우리 지금 대장 입이 다 나갔는데 물소 떼와 사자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아, 근데 솔직히 사자 4마리밖에 안 돼. 엄마 사자. 물소 떼야. <laughs> 어떻게 이겨? 근데 거기 앞을 딱 가로막는 실버 아이.
내가 뒤를 봐줄 테니 싸워. 그래서 이겨요. 그래서 이 엄마 사자는 첫째와 막내를 잃었지만 둘째가 살아있었던 거야. 그 둘째가 수컷이 돼서 그 무리의 숫사자 라이언 킹이 된다라는 다큐가 있어요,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니? <laughs> 진짜 내가 그거를 친구가 링크를 보내준 거야. 근데 화면은 보지 않고 운전하면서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뭐 이렇게 듣는데 <laughs> 너무 재밌고 감동인 거야 정말. 실버아이 진짜.
저 진짜 뜨는.
나온다니까. 사자 다큐 레전드 봐봐 얘들아. 아, 진짜.
아기 사자를 죽이려는 숫사자들로부터 도망친 엄마 사자.
그래, 거기부터야.
이거예요?
내가 좀 중간에 생략한 것도 있어요. 보다 보면 정말 너무 재밌다고. 정말 우리 인간의 삶도 동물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1등급의 영역에 침입하면 실버아이 나와야지. 어? 가만두지 마. 자, 1번 볼까요? S. 선생님 오늘 좀 이상하죠? 비가 올라 그래서 그래요. 자, 이렇게 볼게요.